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천연 제습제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천연 제습제 준비물입니다. 굵은 소금과 일회용 플라스틱 컵, 그리고 다시팩과 숯가루, 리본 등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굵은 소금을 강한 불에 타지 않도록 볶아주세요. 타지 않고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면 준비 끝입니다. 숯가루, 일회용 플라스틱 컵, 다시팩 작은 사이즈, 다시팩 중간 사이즈, 리본과 테이프는 제습제를 꾸며주기 위한 도구이니 참고해주세요. 모든 준비가 끝이 났으면 제습제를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도 쉽고 재미있으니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아요. 먼저 볶아주었던 굵은 소금과 숯가루를 섞어주세요. 준비된 굵은 소금과 숯가루를 다시팩에 담아주세요. 소금과 숯가루가 나오지 않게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튀어나온 다시팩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마지막으로 고무줄 부분을 리본으로 묶어 마감해주세요.
모든 준비가 끝나면 일회용 플라스틱 컵에 쏙 넣어주기만 하면 천연 제습제가 완성됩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컵에 고인 물은 버려주고 소금은 햇빛에 말려주거나 다시 볶아주면 재사용 가능합니다. 완성된 천연 제습제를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 꾸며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도 만들어 보아요. 일회용 플라스틱 컵 뚜껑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 집에 다시팩이 작은 사이즈만 있다면 미니 사이즈 천연 제습제를 여러 개 만들어서 활용하면 됩니다. 천연 제습제를 리본으로 묶어 이쁘게 마감해줍니다. 작은 다시팩으로 만든 천연 제습제를 예쁘게 담아줍니다. 지금까지 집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천연 제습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예쁘게 꾸며가면서 아이들과 함께 만든 것을 강력 추천. 다음으로 만든 천연 제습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확인해 보아요. 바이바이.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